의사일정 제13항 비자림로 확포장 사업.
이거 얼마나 더 사회적 비용이 낭비되는 거예요.
네, 하고 있습니다. 했고 하고 있는 것도 있고 또 팔색조 같은 재정비한 주요 내용으로는 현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정책을 예, 일단 그 비자림로는
아니 왜 내가 그 결의안을 한 것 같아요?
예, 그 지역 주민들이 그 숙원 사업이고 그 오래 전부터
뭔 지역 주민들입니까, 그게? 우리 건설과에서가 일을 안 해서 했어요, 제가. 예?
예, 그런 저희들이 조금 그 늦은 측면이 좀 있습니다.
이거 뭡니까 이거 3년 동안.
예.
예? 3년이란 동안 저거 지금 가봤어요, 그대? 얼마나 황폐한지?
예, 자주 가고 있습니다.
그런데 뭐 왜 안 해요? 그 공사를 재개하면은 바로바로 하지 않고 그것도 못하고 한낮을 하다가 멈춰버리고 멈춘 것도 3년이 세 번째잖아요.
네.
한심한 거예요, 공무원들이. 그래서 한 거예요. 지역 주민도 지역 주민이지만은 지금 차량 통행이 상당히 많아요. 그게.
예, 많습니다.
사고 나면은 뭐 어디 갈 데도 없어요. 일을 안 해서 제가 촉구안을 한 겁니다. 일하라고 좀. 예?
예, 저희들 잘 알겠고요. 하여튼 저희들 이게 그 영산강 유역환경청하고 예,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협의 내용이 예, 지난 6월 달에 협의가 됐습니다. 그때 발견하지 못했던 그런 법정 보호종들도 나타나서 지금 결과적으로 그러한 보완들을 다 했고요. 협의가 지금 완료됐고 앞으로 그러한 내용들을 잘 마무리해서 저희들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공사가 재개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